안녕하세요, 예나입니다. 오늘은 아영님 올블 택포 오만원, 택미포 사만 육천원, 디테 인믹, 디테랑 그리고 인믹, 어, 올블 인믹 이백육십 장이랑 지립던 세 장까지 해서 넣어드렸고요. 한번 디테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 까만 너구리님 디테이고요. 이렇게 아포스선 다 있는 새 상품이고, 햄스님 도안이 정말 귀엽고 이쁜 도안이 디테입니다. 일단 먼저 또한님 인믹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또한님 인믹은 스물한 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쁜 도안들이 있었고요. 이렇게 스물한 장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크림피치님 인믹 열한 장이고요. 이렇게 아이스크림 데코팩도 넣어줬어요. 이렇게 열한 장을 넣어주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분님 인믹 스무 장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에도 진짜 이쁜 도안만 있습니다. 이렇게 스무 장이 있었고요. 그리고 투명 내장 모조지 세 장에서 일곱 장이 이렇게 커플 인스 넣어뒀고요. 그 다음에 채채님 인믹 서른다섯 장이고요. 어, 찢어서. 아, 어떡해. 이렇게 서른다섯 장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정말 귀엽고 이쁜 도안들로만 넣어드렸어요. 그 다음에는 상진님 인스 이십일곱 장인데요. 상진님 인스는 거의 꾸미기류들만 있고, 이런 식으로 인물 인스나 이렇게 꾸밀 때 옆에 써서 하면 좋고, 특히 진아님 인스를 어, 이거랑 같이 꾸미면 완전 좋아요. 저 항상 진아님 인스 꾸민다고 가, 어, 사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스물일곱 장을 넣어드렸고요. 인물 인스랑 쓰면 유용해서 아주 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진아님 인스 팔십일 장인데 일단 이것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특전, 천사 악마 테이프 특전도 이거 한 장 넣어줬고요.
이렇게 사십일 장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또 사십 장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총 진아님 인스는 팔십일 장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두팔님 인믹 스물네 장도 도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스물네 장이었고요. 이렇게 끝에는 이렇게 해서 갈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칠호님 인믹 열아홉 장이고요. 이렇게 열아홉 장이랑 그리고 세트도 들어가는데 요거는 열 장인데 투명 열 장이 들어있고요. 한 세트인지 모르겠어요. 아마도 열 장이니까 한 세트 같은데 일단 이거 한 세트 벨언니 출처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이것도 벨언니 출처 이거 네 장, 이거 네 장에서 총 여덟 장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이것도 한 세트인가? 열 장인가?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즉입덤 즉입해주셔서 이렇게 즉입덤 어, 올블인믹 고르셔서 세 장 넣어드렸고요. 아 맞다. 그리고 깜빡해서 이렇게 제 쿠폰 다섯 장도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이렇게 신상인데 곧, 어, 세배 대양양도 영상이랑 그리고 네, 랜박 영상 올라갈 것 같아요. 이거 덤으로 이렇게 많이 기다려주셔서 이렇게 덤으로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뭔가 거치대가 너무 낮아 보여, 낮아서 이렇게 한 칸 더 높여, 높여주었고요. 이렇게 아영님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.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